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안녕하세요.
다들 인사해.
어서 타세요. 여기 저기에요.
<laughs>
저기에요.
바로 도망가는 거 봐. 어? 다시 올라와.
더 강하답니다.
아, 애매하게 사거리가 안 되네.
바람이 우릴 불러요.
오, 나이스.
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
어, 초월 뺐어. 거점으로 가는데?
여기 저기에요.
죽어.
놀랐다고요. 저기 저기에요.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생명을
어, 뭐야 이거.
써디
와우.
여기까지다.
와우. 진짜 아무도 안 걸렸어.
주셨다면 좋겠네요. 바람이 우릴 불러요.
올라가. 아이고. 아, 살았네 그래도. 어, 으.
깨끗해졌죠?
뭐야 얘.
치유 필요하세요?
나이스.
생명을 보호해요.
하하하.
안녕하세요.
아니 뭐야.
우릴 불러요.
아니 빙벽이 공중에 있어.
생명에서 생명을.
와우.
위치 변경 중.
어, 뭐야 얘. 깜짝이야.
여기 저기에요.
와.
생체광의 따스함.
어휴, 잡아줘.
여기 적이 있어요.
잠깐만, 힐이 안 돼.
여기 적이에요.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저기에요.
와, 해저드 개사기다.
승리.
위도우 나왔나?
나머지는
오.
생체광의 따스함.
위도우 나왔네.
어서 타세요.
아이고. 나와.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이거면 될 거예요.
아야, 타이어 온다. 아이고.
수적으로 열세예요.
검
어이씨, 깜짝이야.
뭉치면 더 강하답니다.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제가 구해드릴게요. 위로 가볼까요? 가까이 계시죠?
윈스턴 너는 아무도 못 잡아.
거예요. 바람이 우릴 불러요. 제가 불타고 있어요. 적을 발견했다. 이쪽으로 오실래요? 바람과 함께.
제가 함께 할게요.
<laughs> 다 빠져버려, 그냥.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눈부신 생체광처럼. 없죠.
오. 야, 너 잡으러 간다.
이거면 될 거예요.
이런?
내 힘을 폭발시켜.
비벼야 돼.
남은 시간
아.
롱바이검 야이사 하이 야나
나이스.
1라운드 종료.
더 걸리는데?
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내가 머리끄댕이 잡아당긴 것 같은 느낌이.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아. 오.
제가 불타고 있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제 나무가 사라졌어요. 피하세요.
화물 밀었어. 뭐야, 디바 왜 저기 있어?
뭉치면 강하답니다.
와, 이거 안 땡겼으면 죽었다 저거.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제가 구해드릴게요.
어우, 나노 디바는 이거 다음 턴 가는 게 초월도 빠졌겠다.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뭐야? 이거 할 거면 해야 돼. 아, 근데 아이고.
앞으로 나오시지.
오? 이러면 할만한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위로 가볼까요? 생체광의 따스함.
야, 힐이 나밖에 없어. 아,
난 표적을 놓치지 않지. 제가 불타고 있어.
나이스.
제가 화물을 움직이고 있어요. 보셔도 되고.
어우, 뭐야.
걱정 마세요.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너 발가락 맞는다. 아니, 뭐야, 여기.
앞으로 나오시지. 좀 뛰어볼까요?
오, 나이스.
뜨거운 열기를 당신에게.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적과 교전을 시작한다. 가까이 계시죠? 효율적인 설계의 힘이다. 저와 함께 타오르시죠.
오, 초월까지 뺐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이스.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와, 바스티온.
눈부신 생체광처럼.
아, 캐리?
안녕하세요.
승리.